저는 올해 74살이 된 김순자라고 합니다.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요. 10년 전 저는 남편을 하늘나라로 떠나보냈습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고 사연을 들어주세요. 45년을 함께 산 남편이었죠. 그때 저는 64살이었어요. 아직 한참 살 날이 많이 남아있는데 갑자기 혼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처음엔 정말 막막했습니다. 밥을 해도 혼자 먹고 TV를 봐도 혼자 보고 잠자리에 들어도 옆자리가 텅 비어 있으니까요. 아이들은 다 출가해서 각자 바쁘게 살고 있고 저는 그냥 하루하루를 버텨나가는 게 전부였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니까 조금씩 익숙해지더라고요. 혼자 사는 것도 나름대로 규칙이 생기고 할 일도 찾게 되고 말이에요. 복지관에서 하는 노래교실도 다니고 동네 할머니들과 산책도 하고요. 그런데 마음 한구석엔 항상 허전함이 있었습니다. 작년 봄이었어요. 복지관에서 새로 시작한 탁구교실에 등록했는데 거기서 한 분을 만났습니다. 키가 크고 인상이 참 온화하신 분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저보다 한 살 많은 75살이셨죠. 첫날부터 그분이 눈에 들어왔어요. 다른 할아버지들은 탁구를 치면서도 목소리가 크고 성격이 급한 분들이 많은데 그분은 조용하고 차분하셨거든요. 탁구 실력도 좋으셨고요. 어느 날 탁구를 마치고 나오는데 그분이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커피 한 잔 하실래요? 너무 갑작스러운 제안이라 당황스러웠지만 거절할 이유도 없었죠. 복지관 앞 작은 카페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참 신기했어요. 오랫동안 누군가와 이렇게 마주 앉아 대화를 나눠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났거든요. 그분도 저처럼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사신다고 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탁구 교실이 끝나면 자연스럽게 함께 커피를 마시게 됐습니다. 처음엔 그냥 동네 어르신들끼리 친하게 지내는 정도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제게 말씀하셨어요. 순자 씨, 저와 함께 영화 보러 가실래요? 그 순간 제 마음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두근거림이냐고 스스로를 타이르면서도 가슴 한켠이 이상하게 설레더라고요. 그분의 이름은 박동호였습니다. 동호 씨와 함께 보낸 시간들이 하나둘씩 쌓여가면서 저는 새로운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혼자였던 10년 동안 잊고 살았던 감정 말입니다. 동호 씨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동네 사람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복지관에서도 시장에서도 사람들이 수군대는 소리가 들렸어요. 김순자 씨가 남자친구를 사귄다던데 그 나이에 무슨 연애를 해. 참 볼 것 없다 정말. 처음엔 그런 시선들이 많이 부담스러웠습니다. 동호 씨와 길을 걸어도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고 커피숍에 앉아 있어도 누군가 수군거리는 것 같았어요. 이 나이에 무슨 사랑이냐는 시선들이 따가웠죠. 그런데 정작 더 큰 문제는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정말 이게 맞는 걸까요? 70살이 넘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옳은 일일까요? 먼저 간 남편한테 미안한 마음도 들었고요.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동호 씨와 함께 있으면 행복하지만 혼자 있으면 죄책감과 혼란스러운 마음이 밀려왔습니다. 아이들한테는 아직 말도 못하고 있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큰딸 미영이가 갑자기 집에 찾아왔어요. 엄마 요즘 많이 밝아지셨네요. 뭔가 좋은 일 있으세요? 딸의 눈은 역시 예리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털어놓았어요. 미영아, 엄마가 한 분을 만나고 있어. 좋은 분이야. 그런데 이 나이에 이런 게 맞는 건지 모르겠구나. 미영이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제 손을 잡더라고요. 엄마 행복하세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닐까요? 아빠도 엄마가 외롭게 사는 걸 원하지 않으실 거예요. 딸의 지지를 받으니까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아들 준수에게도 말했어요. 아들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엄마가 행복하면 된다며 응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해해 주는 건 아니었어요. 시댁 식구들은 반대했고 몇몇 친구들도 곱지 않은 시선을 보냈습니다. 남편 재산은 어떻게 지낼 거냐, 재산 문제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걱정들이 쏟아졌죠. 동호 씨도 비슷한 상황이었어요. 동호 씨의 자녀들은 다행히 이해해 주었지만 주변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우리 둘 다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동호 씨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순자 씨, 우리가 남은 시간을 함께 보내면 안 될까요? 정식으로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너져 내리던 벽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맞아요. 우리에겐 남은 시간이 많지 않아요. 그 시간을 혼자 외롭게 보내느니 서로 의지하며 행복하게 보내는 게 더 의미 있는 일이죠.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내일부터는 70살 신부가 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요. 결혼 준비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70살이 넘어서 하는 결혼이다 보니까 모든 게 특별했어요. 웨딩드레스를 고르러 갔는데 젊은 직원이 당황하는 표정을 감추지 못하더라고요. 혹시 따님 결혼식용으로 찾아오신 건가요? 아니에요. 제가 입을 드레스예요. 그 순간의 침묵이 참 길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드레스를 입어보는 순간 마음이 벅차올랐어요. 40년 전 20살 때 입었던 그 설렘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거든요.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이 나이에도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싶었어요. 아이들이 모든 준비를 도와주었습니다. 미영이는 제 머리를 예쁘게 꾸며주겠다며 미용실 예약까지 잡아주었고 준수는 결혼식장을 알아봐 주었어요. 화려한 곳보다는 아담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작은 예식장을 골랐습니다. 결혼식 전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설렘 반 떨림 반이었죠. 내일이면 정말 박순자가 아니라 박동호의 아내가 되는 거구나. 새로운 성씨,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결혼식 당일 아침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는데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었어요. 하얀 머리를 곱게 올리고 화장을 하니까 정말 신부 같더라고요. 미용사분도 정말 아름다우시다며 감탄하셨습니다. 웨딩드레스를 입고 예식장에 도착했을 때 동호 씨가 저를 보는 눈빛을 잊을 수 없어요.
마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예식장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우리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 그리고 복지관에서 함께 탁구를 치던 분들, 오랜 친구들까지요. 처음엔 반대했던 몇몇 분들도 와서 축하해 주셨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동호 씨와 함께 버즐로드를 걸을 때였어요. 젊었을 때는 아버지 손을 잡고 걸었는데 이번에는 혼자 걸었습니다. 당당하게 제 선택으로요. 그 길이 참 의미 있게 느껴졌어요. 주례사를 해주신 목사님도 특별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랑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두 분이 남은 생을 함께 하겠다는 결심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그 말에 하객들도 모두 박수를 쳐주셨어요. 서약을 할 때 동호 씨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순자 씨를 평생 사랑하고 보호하겠습니다. 저도 목이 메어서 제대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동호 씨와 함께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반지를 끼워주는 순간 동호 씨의 손이 살짝 떨리는 게 느껴졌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죠. 70살이 넘은 나이에도 이렇게 떨릴 수 있구나 싶었습니다. 식이 끝나고 모든 분들이 축하해 주셨어요. 정말 아름다운 결혼식이었다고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동안 걱정했던 마음들이 모두 사라지고 행복감만 남았어요. 그날 저녁 드디어 새로운 보금자리로 향했습니다. 동호 씨와 제가 함께 꾸민 우리의 새 집으로요. 마음이 두근두근했습니다. 새 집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현실감이 밀려왔습니다. 정말 이제 우리가 부부구나. 동호 씨도 저만큼이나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거실에 앉아서 차를 마시면서도 어색했습니다. 그동안 만날 때는 자연스럽게 대화했는데 막상 같은 집에 있으니까 뭔가 달랐어요. 서로 눈치를 보며 조심스럽게 행동했죠. 동호 씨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순자 씨, 저녁은 드셨지만 야식이라도 좀 할까요? 부엌에 라면이 있는데. 그 말에 긴장이 조금 풀렸어요. 네, 좋아요. 제가 끓여드릴게요. 함께 부엌에 서서 라면을 끓이는데 동호 씨가 제 어깨에 살며시 손을 올렸어요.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아름다우셨습니다. 그 한마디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라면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내일부터 어떻게 살아갈지, 어떤 집안일을 누가 할지, 그런 소소한 일상 이야기들이었죠. 그렇게 대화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잠자리에 들 시간이 되었습니다. 동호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순자 씨 편한 대로 하세요. 제가 거실에서 잘 수도 있고요. 그 배려가 참 고마웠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같은 방을 쓰고 싶어요. 우리 부부잖아요. 그 말을 하는 제 목소리도 떨렸지만 진심이었습니다. 침실에 들어가서 잠옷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웠어요.
오랜만에 옆에 누군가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동호 씨의 숨소리가 들리고 체온이 느껴졌어요. 한참을 그렇게 누워있는데 동호 씨가 조심스럽게 제 손을 잡았습니다. 차가운 제 손을 두 손으로 감싸 쥐면서 따뜻하게 해주려고 하는 게 느껴졌어요. 순자 씨, 동호 씨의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들렸습니다. 네, 저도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제가 순자 씨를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그 말에 제 눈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이 나이에도 이렇게 진심으로 걱정하고 배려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거든요. 동호 씨, 제가 동호 씨 손을 더 꼭 잡았어요. 저도 동호 씨를 행복하게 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함께 행복하게 살아요. 그러자 동호 씨가 제 이마에 살며시 입맞춤을 해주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입맞춤이었어요. 40년 전 첫 결혼 때와는 다른 더 깊고 진실한 사랑의 표현 같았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를 진짜 부부로 받아들였습니다. 조심스럽고 따뜻하게 서로를 아끼는 마음으로요. 젊었을 때의 열정적인 사랑과는 달랐지만 더 깊고 소중한 사랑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동호 씨의 잠든 얼굴을 보는데 정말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제 마음도 그랬어요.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평안함을 되찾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습니다. 70살에 시작한 두 번째 결혼 생활이지만 첫 번째만큼이나 설레고 행복합니다. 사랑에는 정말 나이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중요한 건 서로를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이죠. 동호 씨와 함께라면 남은 인생이 더욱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나이 때문에 사랑을 포기하지 마세요. 진정한 사랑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